대신 조건이 있어요. 만약 제 아들이 당신 아들의 친자가 맞다면 어머니는 저에게 무릎을 꿇고 사과하세요. 그리고 이 집에서 나가세요. 뭐? 나가라고? 얘가 지금 누구한테 명령이야? 웃기는 소리 하지 마. 나는 이 집안의 핏줄을 지키기 위해서 당연한 일을 하는 거야. 그리고 이왕 하는 거 확실하게 해야죠. 우리 아기랑 남편만 할 게 아니라 아버님, 어머님까지 다 같이 해요. 뭐? 아니 우리까지 왜 해? 우리는 캥기는 거 하나 없는데. 캥기는 게 없으면 못할 이유도 없죠. 어머님이 그러셨잖아요. 핏줄을 확실히 해야 한다고. 혹시 알아요? 엉뚱한 피가 섞여 있을지? 이게 정말 보자 보자 하니까 어디서 감히 시애미한테. 아, 엄마 왜 그렇게 흥분하세요? 이 사람 말이 맞잖아요. 이왕 하는 거 다 같이 하죠. 넌 좀 빠져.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어? 왜요? 두려우세요? 뭔가 숨기는 거라도 있으신가 보죠? 아유 뭐 숨기게 뭘 숨겨. 더러워서 안 해. 야, 다 관둬.
집안 꼴이 이게 뭔가? 왜 이렇게 매일 시끄러워?